불고기입니다. 소불고기. 맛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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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일은 태준이네 집에 놀러 갑니다. 아, 뭐 방송을 킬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고 <laughs> 어쨌든 그, 놀러 갑니다. 나 어제 그거 봤어. 웰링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어? 처음 만든 건데 초심자의 행운인가 약간? 어, 진짜 예술로 만들었더라고요. 님 그걸 먹으러 간 게 아니라 <laughs> 아, 그거 갔다고. 이게 잘 모르는 사람은 거기서 이제 그 핏물 나오는 거 보고 뭐 고기가 들, 어 저거 어, 고기가 살아서 막 움직이네, 저거 어떻게 먹냐, 핏물이 뚝뚝 떨어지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게 그 상태가 제일 잘 익은 거예요. 그 살짝 핏물 배어나오는 정도. 응? 그게 제일 잘 익은 거예요. 진짜. 그렇게 익히기도 힘들어 원래. 응. 어, 그래서 진짜 보고 막 군침이 막 흐르더라고요. 육즙이야, 육즙. 뭐 그래, 핏물이 아니야, 육즙이야. 아, 어떻게 이렇게 처음 했는데 이렇게 자, 잘 만들었지? <laughs> 그거 아마 고기가 살살 녹을걸? 그렇게 하면은? 그거 보니까 막 진짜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laughs> 겨울 앞발. 음. 아, 진짜 최고로 잘 만들어진 그게 나왔더라고. 본인도 아마 예상 못했을걸? <laughs> 내가 이 얘기 전에도 했을 거야. 나 처음 일본 갔을 때 옛날에 함박 스테이크를 먹었어. 근데 그게 막 고기가 거의 생고기가 막 어? 군데군데 보이는 거야. 응? 안 익은 고기가. 그래서 내가 이거 이대로 먹어도 되나 해가지고 물어봤어. 아, 이거 먹어도 되냐고. 그러니까 아, 어, 우리 고기는 응? 완전 신선한 고기라 그냥 먹어도 된다고. 그리고 원래 이렇게 살짝 익혀서 먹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소데스까 이러면서 <laughs> 거기 함박 스테이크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 요만하게 이렇게 좀 미니 미니 철판? 미니 철판 같은 게 나와가지고 거기에 이제 좀 덜 익었으면 거기에 살짝살짝 얹어서 이제 구울 수 있게 돼 있더라고. 조그맣게. 어. 근데 그걸로도 좀 모자란 거야. 내가 거기다 했는데도 이제 좀 안 익어가지고 그래서 물어봤지 내가. <laughs> 그냥 먹어도 된다고. 고기 그냥 먹어, 회로도 먹는 고기라고. 음, 육사시미 먹잖아. 육회도 먹잖아 우리. 그래서 결말 뭐냐고? 맛있게 먹었다고요. 커비 어딨냐고요? 지금 아마 거실에서 햇볕과 싸우고 있을 겁니다. 창, 베란다 문 열어놨거든. 거기 이제 햇빛이 막 들어오는데 음, 안전철망 있어서 괜찮아. 근데 이제 어? 가끔씩 진짜 빡센 고양이는 막 안전철망도 파괴한다고 하던데. <laughs> 물론 커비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집 벽도 부셔요? <laughs> 커비 본가에 맡기고 가냐고요? 뭐 오후 중에 비우는 거라 그 정도는 아니고 이제 아마 저희 어머니가 한번 들르실 겁니다. 저희 집에 커비가 뻘짓하는지 안 하는지 감시하러 한번 왔다 가실 거예요. 커비 되게 좋아하셔. 근데 아마 내가 장기간 이제 비우게 되면은 뭐 이제 뭐 며칠 여행을 간다던가 하면은 나중에라도 이제 코로나 끝나고 그때는 아마 고양이 호텔 같은 데 맡기지 않을까요? 왜냐면은 우리 아버지가 <laughs> 고양이를 별로 안 좋아하셔. 음. 아니면 뭐 동훈이는 안 될 것 같아. 동훈이는 지금 세 마리나 있는데. <laughs> 그리고 원래 고양이 처음 보면은 막 싸우거든. 그래서 불안하니까. 그래서 뭐 맡겨놓고 막 놓을 것 같아요. 아버지 막상 좋아하신다고요? 근데 아직, 아직 커비랑 만난 적은 없으셔요. 아버지는. 음. 근데 어머니가 그랬어요. 우리 어머니가 나 고양이 키운다니까. 에 고양이 그거 어? 냄새 나고 막. 근데 고양이 냄새 안 나거든. 그거 어떻게 하려고 털 날라다니고, 아이고 우리 아들 어 그 호흡기에 털이 들어가서 어, 숨 막혀 죽으면 어떡해 막 이러. 그리고 고, 막 그러드 그러시다가 이제 정작 오니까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보다 더 좋아하세요. 근데 냄새가 안 날 수는 없어요. 고양이가 냄새가 안 나진 않아요. 다른 동물에 비해서 비교적 덜 나는 거지, 냄새에 민감한 사람은 그거 확실히 알아챕니다. 음, 냄새 나요. 당연히 나지. 냄새 안 나는 동물이 어딨어. 그러니까 다른 동물에 비해서 덜 나는 거지, 냄새에 민감한 사람은 애초에 동물을 키우면 안 돼. <laughs> 근데 비교적 덜 나는 거지. 음. 우리 커비 화장실 치워줄 때마다 향긋한 냄새가 아주 그냥 어. <laughs> 구수한 냄새가 그냥. 저는 자주 치워요. 하루에 한 번씩 화장실 치웁니다. 고양이 화장실. 뭐 두 번 치우는 사람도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한두 번? 많이 싸면 두 번? 비 맞은 개 냄새가 왔다라고. 어. 사파리 사자 냄새. 모래갈이요? 항상 하죠. 그저께 모래갈이 했어요. 전체 갈이, 나는, 나는 아예, 아예 전체 갈이로 해, 그냥. 중간 갈이로 안 하고 완전히 전체 갈이로 항상. 음. 그게 깔끔해. 커비 화장실이 어떻게 생겼냐면 장바구니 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위에 뚜껑이 있어. 거기 구멍이 이렇게 위에 있는데 그 점프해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그 점프해서 올라가서 그 구멍으로 들어가서 이제 싸고 나오는 구조야. 그래서 모래도 많이 안 흩어져요. 근데 그게 어렸을 때부터 좀 교육을 시켜야 돼. 그게 좀 모-, 모래가 좀 덜 날림. 그거 있어요. 그거 모래 좀 덜 날리게 하려고. 어, 개, 개미지옥 형태 화장실. <laughs> 그래서 화장실 들어가려면 이렇게 점프해서 딱 올라간 다음에 그 구멍에 들어가서 이제 싸고 이제 나오는. 그 이제 버킷형 화장실인가? 아마 그럴 거야. 리터라 그러죠. 어, 리터형 화장실. 근데 그래도 모래 있어요. 애초에 몸에 묻혀서 모래를 나오기 때문에 고양이 키우는 집은 항상 모래와 전쟁이지. 음, 리터가 모래야. 음. 압축종이를 쓴다고요? 음. 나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그 모래처럼 알갱이로 그 만든 거 말하는 거지? 음.
그래서 커비 어렸을 때 화장실 전쟁을 했지. 응? 얘가 화장실을 안 싸는 거야, 애기 때. 그래서 화장실을 무려 세 개를 사가지고 모래도 막, 응? 무슨 모래 무슨 모래 무슨 모래, 진짜 모래도 한 다섯 종류 샀을 거야 내가. 근데 이제 결국 지금은 잘 싸지. 아니 왜냐면 그 내가 커비한테 잘해준다기보다 아무데나 싸면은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라서. 참 하물며 이렇게 동물을 키워도 어? 고민을 하는데 나를 키운 부모님은 오죽하셨을까? 응? 왜? 간식 줬잖아 아까. 아까 캔 따줬는데? 응? 놀아달라는 건가? 아까 캔 따줬거든요. 응? 고기 냄새나? 쇠고기 냄새 때문에 그런가? 커비 울음소리 지금 들었어요. 커비가 저렇게 울어요. 다른 고양이처럼 막 야옹하고 안 울고 낑낑 하면서 울어. 어릴 때부터 그랬어. 나는 그래서 무슨, 아 이거 무슨 뭐 병 같은 게 있는 게 아닐까? 뭐 아픈 거 아니야? 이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냥 좀 특성이 그런 거더라고요. 그냥 낑낑 하면서 울어. 울 때. 아, 암컷이라 그래요? 음. <laughs> 음. 야통하고 우는 호랑이, 오, 고양이도 있어요? 근데 미아도 암컷이죠.
야, 어둠땅 확장팩이 수면제라며. 맞아? <laughs> 어? 어느 구간이 그래? 다 그래? 아니면은 초반만 그래? 뭐 디아쓰리 느낌 나서 이제 수면제라는 말도 있고. 참 잘 와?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승천의 보루? 키리안이 좀 그래? 어우, 쉣. <laughs> 어, 커비 잘라 그런다 지금. 잘 거야? 그래서 뭔가 이제 와우를 어? 전문 방송으로 하는 사람들은 약간 그런 것 같아. 약간 라디오 방송 비슷한 느낌? <laughs> 와우를 계속 하려면은 이제 뭔가 제가 엘에이에서 있었을 때 일입니다. <laughs> 메이저리그 <laughs> 막 이러면서 어? 라디오 되는 거지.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엠엠오나 파밍 게임들 보면은 뭐 패스 오브 엑자일, 디아블로 쓰리 좀 입담이 좋아야 되는 것 같아. 아, 오렌지 주스 좀 마셔야지. 신게 땡기네. 자, 귤도 좀 가져와야겠다. 이거 좀 치우고 올게요. 이거 노려달라고 이러는 것 같은데. 치우고 오겠습니다.